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배척과 파송입니다. 네, 마가복음은 사 장과 오 장에서 예수님이 바다를 꾸짖으시고 파도를 잠잠케 하심을 보여줍니다. 귀신을 꾸짖고 쫓아내십니다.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았던 여인을 그 믿음을 보시고 고치시고요. 열두 살 된 야이로의 딸이 죽자 믿기만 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 딸을 살리셨습니다. 이렇게 자연과 영계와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그를 만났던 사람들이 믿음으로 기적을 경험한 것을 소개한 것입니다. 이제 상황과 장면이 변해요. 바뀌죠. 예수님은 고향 나사로를 향해 가시고요. 그곳에서 환대가 아닌 배척을 당하시게 됩니다. 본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이 일 절부터 육 절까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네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구름처럼 따르던 그 장소를 떠나 고향으로 가십니다. 시작은 기대를 갖게 하죠. 그곳에서는 또 무슨 일을 또 일으키실까? 그런 기대를 갖게 해요. 그런데요, 사람들의 반응은 다르네요. 예수님이 가르치시는데 이전과 달라서일까요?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 가르침에 놀랍니다. 그 권능에 놀랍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그들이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들이 알고 있는 예수는 마리아의 아들 목수였고 야고보의 형제였고 그 누이들이 자신들과 함께 자랐다 이렇게 표현하네요. 그러니까 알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가끔 그 사람을 안다 이런 표현을 쓸 때가 있죠. 그런데 실상은 잘 모를 때가 더 많아요. 그저 몇 번 보고 한 동네에서 살아서 익숙하다는 것과 몇 마디 나누고 어디서 흘러들은 몇 마디로 그 사람을 단편적으로 알 뿐인데도 우리는 안다고 말해요. 요즘 어머니와 대화할 시간이 이전보다 좀 늘었습니다. 어머니와 제 어릴 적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어머니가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들을 때요, 제가 놀랄 때가 있어요. 내가 그랬나? 그런 거죠. 하물며 다른 사람을 우리가 안다고 하면 얼마나 알까요? 그런데도 우리는 안다고 말해요. 신앙도 그렇고 성경에 대해서도 그래요. 저는 수십 년을 신학을 하고 있고 사람 심리를 공부하고 있지만 아직도 하나님을 배우고 있고요. 순간순간 그분에 대해서 놀랄 때가 있어요. 사람은 더 말할 것도 없어요. 사람을 알 수가 없더라고요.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익숙함과 선입견이 자신, 지금 자신들 눈앞에 기적을 행하시고 있고 이전에 들을 수 없었던 지혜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데도 눈이 가리고 귀가 막혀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말씀이 틀려서가 아니에요. 그들의 마음이 뒤틀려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고요. 예수님이 하신 치유와 기적들이 믿을 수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믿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배척하고 등 돌려 버리는 것이죠. 우리도 가끔 안다고 생각하고는 섣부르게 귀를 닫고 관심을 다른 곳에 돌리기도 해요. 익숙하다고 무시하거나 무례하게 말하고 행동할 때가 있어요. 마가복음 기자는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을 보여줍니다. 선입견과 편견과 익숙하다는 생각으로 진리를 외면하고 은혜 받을 기회를 잃어버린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마가는 예수님이 방문하시는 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듣고 믿는 자들에겐 변화가 일어나고요, 기적이 일어나는 것. 그런데 반대로 믿음이 없는 것에서는 기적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의 능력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들의 믿음이 문제라고 가르쳐주고 있네요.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고요, 그들을 데리시고 다니면서 보여주셨어요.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 보내세요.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역이 이렇게 확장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이렇게 우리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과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요. 제자들을 보내시는데요. 둘씩 보내시는 것은 외롭지 않게 서로 보완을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어떤 일에 대한 증거와 효력을 내기 위해선 신명기의 말씀대로 최소 두 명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그들이 본대로 가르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더러운 귀신을 제어할 권능도 주셨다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은 일만 시키는 분이 아니죠. 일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고요. 누구보다 앞서서 일하시고 준비하시는 분이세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돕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여러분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말씀하세요. 복음의 사역에 돈도 필요합니다만 그 사역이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님을 알려주시는 거죠. 성령의 도우심과 역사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실 그리스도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누구 집에 들어갔다면 그곳에서 떠날 때까지 머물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는 더 좋은 집, 더 대접을 잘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움직이지 말라, 움직여 다니지 말라 하는 것이죠. 누군가 영접하지 않고 너희 말을 듣지 않는다면 나갈 때 먼지를 털어버리라 말씀하시네요. 이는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전도자의 삶이 성도의 나그네 된 인생에서 누군가에게 환대를 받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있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족에게 미쳤다고 여겨지고요. 고향에서 배척을 당하시고요. 나중에는 제자들에게 배신당하시잖아요. 얼마나 외롭고 아프고 힘든 여정일까요? 그런데요, 예수님은 가족들에게 미쳤다 소리를 들으면서도 고향에서 배척을 당하셨을 때도 육 장 육 절에 보니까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셨더라. 쉬운 성경은요, 그 후에 배척받은 후에 예수님께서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셨다 이렇게 번역해요. 제자들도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배우고 따른 듯해요. 십이 절과 십삼 절이 그렇잖아요. 오늘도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은 쉽지 않습니다. 가족에게 미쳤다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아는 사람들에게 배척당하고 심지어 제자들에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배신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까지 잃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 복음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 주님과 함께 복음의 확장을 위해 쓰임받는 아름답고 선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 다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익숙함에 게을러지지 않게, 무례를 범하거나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안다고 지나치지 않고 더 깊이 묵상하고 살피면서 배우고 믿음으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믿는 것이 환대도 있지만 냉대도 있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의지하면서 끝까지 맡겨진 복음의 삶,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